요한복음 구 장 이후의 말씀인데요. 아, 얼마 전에, 이 주 전에 드렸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실로암 연못가에서 고쳐준 그 사건을 우리가 본 기억이 나시죠? <clears throat> 아, 제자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눈먼 맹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저 사람의 죄 때문인가? 또는 부모님의 죄 때문인가? 뭔가 저 사람들이 누군가가 잘못을 했길래 저렇게 맹인이 되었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clears throat> 그렇지 않다. 하나님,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맹인 입장에서는 평생 눈을 못 뜨다가 앞을 보게 되었는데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때부터 더 큰 시련이 시작이 <clears throat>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맹인을 치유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잘 걸린 거예요. 시비를 걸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을 불렀습니다. 신문을 해요. 당신 어떻게 눈을 뜨게 됐냐? 저는 잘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갔어요. 그랬더니 부모님을 불러서, 아니 당신의 아들이 예전에 앞을 못 보다가 보게 되었는데 도대체 누가 눈을 뜨게 한 것이냐라고 <clears throat> 물었습니다. 아마도 부모들은 누군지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모릅니다. 아들, 아들이 컸으니까 직접 가서 물어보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대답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좀 비겁한 모습일 수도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당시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거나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은 다 출교를 시키기로 그 유대 공동체에서 <clears throat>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출교, 교회를 쫓아내는 것인데 우리랑 개념이 달라요. <clears throat> 지금은 혹시라도 그런 일이 없지만 교회에서 쫓겨나거나 혹시 교회를 옮기게 되면 다른 교회에 등록해서 옮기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는 교회가 아니고 회당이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교회는 이제 사도행전에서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이 임하고 가정교회로 모이면서 교회라고 불렀고, 구약 시대부터 예수님까지는 회당에서 모였어요. <clears throat> 회당은 주일에 안식일에 안식일에 토요일날 그때까지 모였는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주중에는 교육을 했어요. 학교였어요. 그러니까 그 건물에서 교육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clears throat> 식사도 하고 공동체 모든 것들이 회당에서 일어났던 거죠. 그러니까 출교, 회당에서 쫓겨난다는 것은 예배만 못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학교 교육도 못하고 <clears throat> 사업도 못해요. 그냥 그 지역에서 완전히 매장당하는 그런 것을 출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학생들 학교에서 따를 당하거나 학폭이 일어나면 되게 힘들잖아요. 따당하는. 거의 유대 공동체에서 완전히 따돌림을 당하는 것이 출교 <clears throat> 조치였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도 무서워가지고 예수님이 그랬어요 하면 쫓겨날까 봐 저희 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 이 맹인에게 바리새인들이 다시 가요. <clears throat> 물어봐요. 솔직히 말해라. 누가 이 눈을 뜨게 했냐? 그때 맹인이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합니다. 맹인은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어요. 예, 실로암 못에서 딱 씻었을 때 앞이 보였지만 그때 주님은 안 계셨기 때문에 누군지는 몰랐지만 이렇게 대답해요. 이 사람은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아니면 도저히 이런 일을 할 수 없다라고 <clears throat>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공격하면서 이 사람을 출교 조치해요. 쫓아내게 <clears throat> 되는 것이죠. 이 사람 입장에서는 네, 앞을 보게 됐지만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된 거예요. 예전에 앞을 못 볼 때야 어차피 그냥 아무것도 못 보고 그냥 내 인생이 이런가 보다 살았지만 이제는 보게 됐지만 그 공동체에서 완전히 따돌림을 당하면서 <clears throat> 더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알으셨던 것 같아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두 번째로 <clears throat> 그 맹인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삼십오 절인데요. 이렇게 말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예수님이 들으신 거야. 아, 이 사람이 쫓겨났구나, 출교당해서 왕따 당하고 있구나. 그 얘기를 들으시고 <clears throat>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물어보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자, 보통 사람 같으면 <clears throat> 이제 만나가지고 야, 내가 눈을 뜨게 해줬는데 앞을 잘 보이니 또는 불편하지 않니, 앞을 보게 되니까 행복하니, 뭐 그런 질문을 할 수 <clears throat> 하는 것이 정상일 것 같은데 다시 만나서 다른 거 안 물어보시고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 예수님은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 그리고 특별히 왜 인자라는 말씀을 <clears throat> 사용하셨을까요? 인자라는 말은 원래 구약에서 다니엘서에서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다니엘 칠 장에 보시면 인자 같은 이가 하나님께로 옮겨져 간다 할 때 인자, 원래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clears throat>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자신을 인자라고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인자는 그 성경 아마 갖고 계신 분들은 각주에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심판주, 온 세상의 심판자, 이런 뜻이 특별히 있어요. 인자라는 <clears throat> 개념에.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것은 네가 단순히 너의 눈을 고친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아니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느냐, 그분을 만나기 원하느냐 이렇게 <clears throat> 질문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셨어요. 이 사람이 앞을 보게 돼서 좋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의 영적인 눈이 뜨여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기 때문에 아직 육신의 눈은 띄었지만 영의 눈이 안 띄어 있어요. 그래서 이 질문을 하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라고 <clears throat> 물어보셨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하죠? 주여, 내가 <clears throat> 믿고자 하나이다. 주여, 내가 믿고 싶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의 얼굴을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근데 목소리, 원래 우리 <clears throat> 시각장애인들이 청각 더 발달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목소리를 듣는 순간 아, 이분이 나를 고쳐주신 그분이 아닌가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사람은 내가 감사 인사도 못했는데 내 눈을 뜨게 하신 그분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육신의 눈은 뜨게 됐지만 더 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이제 이 모든 사람들이 나를 따돌리고 왕따시켜서 더 심한 멸시와 차별을 받게 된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구원해줄 인자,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면 내가 정말 그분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라고 <clears throat> 대답을 한 것이죠. <clears throat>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칠 절 팔 절에 <clears throat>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바로 그이다. 네가 인자를 보고 <clears throat> 싶다고 했지. 바로 지금 너와 대화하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자 예수 <clears throat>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 보시면 뭐라고 하죠? 주여 <clears throat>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이 사람이 주님, 내가 당신을 믿습니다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엎드려서 절을 했다라고 <clears throat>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에요. 어쩌면 이 사람이 실로암에서 눈 뜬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한 장면이에요. 실로암에서 눈 뜬 것은 <clears throat> 그냥 육신의 눈을 뜬 거잖아요. 그렇게 육신의 눈을 뜨고 뭐 몇십 년을 살겠지만 그렇게 죽으면 지옥을 가요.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영혼의 영적인 눈을 <clears throat> 뜨어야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근데 이 사람은 육신의 눈을 떴지만 예, 더 많은 문제들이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영의 눈을 뜨는 것이 필요하고 바로 그것을 위해서 다시 이 사람에게 <clears throat> 찾아오셨고 이 사람은 그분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으로 고백을 하게 <clears throat> 된 것이죠. 드디어 이 사람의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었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구원받는 역사가 바로 이 순간에 나타나게 <clears throat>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반응이 무엇이죠? 삼십팔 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보시면 엎드려 절했다라고 돼 있잖아요. 예, 주여 내가 믿습니다 말하고 절했어요. <clears throat> 엎드려 절했다는데 절하다라는 표현이 원래 요한복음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그냥 감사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경배하다, 예배하다, 누군가를 예배할 때 절하다라는 표현을 <clears throat> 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께 그냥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게 아니에요. 또 예수님을 존경해서 <clears throat> 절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단지 아, 이분은 나의 병을 고치신 <clears throat> 그런 치료자, 의사 정도가 아니라 아, 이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분께 <clears throat> 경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내가 믿습니다. 주님께 엎드리고 경배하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님을 <clears throat> 만난 사람들의 진정한 고백이죠. <clears throat> 처음부터 이 사람이 예수님을 알았냐? 그렇지 않죠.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냥 거지로 맹인으로 사는데 어느 날 누가 찾아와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니까 씻었는데 눈이 딱 뜨였잖아요. 야, 이런 사람이 세상에 어딨나? 이런 사람은 <clears throat> 위대한 치료자, 위대한 의사인가? 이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지나서는 야, 이 사람은 구약 시대에 예언된 바로 그 예언자, 선지자가 아닌가라고 <clears throat> 이야기해요. 그 뒤에 보면 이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같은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clears throat> 이 사람을 당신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인으로 고백을 <clears throat> 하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이 사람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몰랐지만 그분을 만나면서 아, 이분이야말로 나의 육신의 눈을 뜨게 하는 분 정도가 아니라 나의 영의 눈을 뜨고 나를 구원하시는 참된 구원자이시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 것이죠. <clears throat> 성경에는 이렇게 주님을 모르고 어둠 속에 살다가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고 <clears throat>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죠. 아, 요한복음 사 장에서도 <clears throat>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 아무것도 모르고 물 뜨러 왔다가 주님을 만나서 대화하면서 그는 세상에 참 구주이신 것 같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clears throat> 그 소식을 전합니다. 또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사로의 누이, 누이 마르다도 <clears throat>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로마의 백부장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사건을 보면서 <clears throat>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clears throat> 한결같이 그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또 주님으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아, 도마 아시지만 의심이 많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도마는 예수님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부활했어요. 근데 부활하신 다음에 나타났는데 처음 나타날 때 도마가 없을 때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clears throat> 도마한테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그랬을 때 도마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 난 못 믿겠다. 절대로 못 믿겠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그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나 절대로 예수님 부활 못 믿는다 <clears throat> 라고 이야기하죠. 주님이 나타나서 뭐라고 하십니까? 도마를 꾸짖지 않고 <clears throat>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구멍이 있었던 거죠. 손자국이 있었던 거죠. 넣어봐라, 만져봐라. 그때 도마가 <clears throat> 그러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주님이 말씀하세요. 그때 도마가 진정으로 신앙 고백을 하죠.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도마가 처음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야 참된 <clears throat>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요 당신은 나의 <clears throat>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따라해 보실까요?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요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이게 우리의 고백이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훨씬 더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보지 않고 말씀으로 믿는 자가 복되다. 우리 예수님을 직접 육신의 눈으로 본 적은 없어요. 그러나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분을 믿고 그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이 이 맹인에게 하신 질문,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더 깊이 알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믿어요 맨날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잘 믿는 것 같지만 정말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대상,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제대로 <clears throat> 알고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혹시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 <clears throat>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혹시 예수님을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의 도움이 되시는 분 정도로 <clears throat> 생각하고 계십니까? 물론 그런 것도 많지만 그 어느 종교나 그래요. 어느 종교나 자기 신에게 자기 힘들 때 도와달라고 세상 모든 종교는 다 기도해요. 그러면 기독교와 우리 <clears throat> 세상 종교가 차이가 없죠. 예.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사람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잘 몰랐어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도 어, 이 사람 의사였나? 이 사람 선지자였나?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인가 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참된 주인이시구나 <clears throat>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점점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도 아니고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 <clears throat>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기득권에 저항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정말 사랑으로 섬기신 그런 사대 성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존경할 만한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우리 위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예배의 대상인 거예요. 존경의 대상도 아니고 그분 정말 훌륭하구나가 아니라 세상 유일하게 찬양과 영광을 받아야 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clears throat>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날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더 제대로 알고 그분을 제대로 경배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또 주님과 동행하는 <clears throat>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이야기를 할 때 옆에 이 사람만 있던 게 아니고요. 바리새인들이 <clears throat> 팔짱을 꼈는지 모르지만 바리새인들이 못마땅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삼십구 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clears throat> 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오셨다고요? 내가 세상을 <clears throat> 심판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clears throat> 왜 오셨습니까? 예. 심판하러 오셨나요? 구원하러 오셨나요? 두 가지 다죠. 우리가 잘 아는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어떻게 하죠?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에 뭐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내가 심판하러 왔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게 모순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clears throat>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같은 표현이에요. 동전의 양면과 <clears throat> 같은 것이죠. 어디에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 <clears throat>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에는 양면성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당연히 구원을 받죠. <clears throat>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가만히 있나요? 그냥 사나요? 심판을 받죠. <clears throat> 저주를 받습니다. 중간이라는 게 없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그를 의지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과 <clears throat> 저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오심이 복된 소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라고 말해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오심은 심판과 저주예요. 왜냐하면 그분 때문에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렇게 표현을 하신 거죠. 사실 바리새인들 들으라고 <clears throat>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시니까 바리새인들이 딱 듣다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우리도 맹인인가? 저 사람이 자꾸 뭐 맹인 얘기하는데 자꾸 <clears throat> 우리 들으라고 하는 얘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바리새인들이 똑똑하잖아요. 눈치는 빨라요. 그래가지고 저 예수님이 우리를 돌려서 지금 까는 것 같은데 우리도 맹인인가? <clears throat> 이런 생각을 자기들끼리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았던 것 같은데 자신들이 맹인이라는 사실은 <clears throat> 인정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저 맹인처럼 병자도 아니고 거지도 아니고 우리야말로 정말 배울 만큼 배웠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그리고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말씀도 보고 모범적으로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왜 우리가 맹인이냐? 우린 절대로 맹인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clears throat> 했던 것이죠. 이처럼 그들은 철저히 교만함 때문에 눈이 가려져 있었어요. 예, 눈이 가려서 영적인 <clears throat> 맹인이었습니다. 근데 자신들이 그런 심각한 장애인인지를 미처 깨닫지 <clears throat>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clears throat> 있느니라. 차라리 너희가 맹인이라고 했으면, 인정했으면 죄가 없었을 텐데 너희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clears throat> 있다. 예수님은 육신의 눈이 가려서 못 보는 사람이 진짜 죄인이 아니라 자신들이 볼 수 있다고 착각하는 영적으로 눈이 멀어있는 바리새인들이야말로 너희들이야말로 진짜 죄인이고 병자야 <clears throat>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주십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clears throat> 죄인인가? 진짜 영적 맹인인가? 진짜 누가 심각한 병에 걸렸는가를 보여주고 <clears throat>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 거지야말로 정말 눈 못 뜨고 살아가는 저 사람이야말로 진짜 죄인이고 저주받은 인생이야, 소망 없는 인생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clears throat> 육신의 눈이 닫혀있는 그 사람이 아니라 겉으로는 잘 배우고 학식 있고 똑똑하지만 온갖 교만과 위선에 빠져서 자신의 상태를 보지 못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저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진짜 병자요 맹인이라는 것을 지적하고 <clears throat> 계십니다. 너희들이야말로 심판을 피할 수가 <clears throat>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좀 참 역설적인 것 같아요. 복음이라는 것은 참 <clears throat> 이율배반적인 모순되는 것 같아요. 자기가 보지 못한다고 인정하면 괜찮아요. 본다고 하면 죄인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예, 영적인 눈이 열려서 복음의 빛이 비쳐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눈이 닫혀서 복음의 빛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나의 영적 상태를 올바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지금 우리의 영적 상태는 어떠한가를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적인 눈은 하나님께 <clears throat> 잘 열려 있는가? 처음에는 우린 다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감사합니다. 근데 희한하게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상하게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아, 내가 좀 이제 열심히 하지. 내가 좀 성경도 알고 내가 하나님 잘 믿지라는 착각에 빠져가지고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런 교만의 바이러스가 우리 안에 침투할 때가 있어요. 아, 이 정도면 만족하고 이 정도면 내가 잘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clears throat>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것, <clears throat> 지식의 우상. 예, 교회 다닌 지 오래됐으니까 성경 지식은 좀 많이 알아요. 주워 들은 것도 있고 성경도 많이 알고 큐티도 해서 나는 좀 지식이 있어 라는 교만의 우상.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도 좀 착한 것 같아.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안 주고 그래도 좋은 말하고 어려운 사람도 있으면 도와주고 나는 좀 착한 것 같아. 도덕주의 우상. 하나님이 볼 때는 예, 살인자나 우리나 다 똑같은데 우리는 내가 조금 잘하면 착한 사람이 아닐까라고 <clears throat> 착각을 합니다. 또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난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하고 직분도 받았고 심지어 헌금도 하고 십일조 생활까지 나는 열심히 해. 종교주의, 형식주의의 우상. 예, 물론 그런 것들이 중요해요. 그런데 자칫하면 그런 것들이 우리를 교만하게 하는 우상이 <clears throat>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그런 우상에 철저히 빠져서 바로 앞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계셨지만 영적인 눈이 가려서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이죠.
주님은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우리의 영적인 시력을 한번 검사하기 원하세요. 여러분 눈 안 좋으시면 이렇게 맞고, 예, 일 점 오, 일 점 영, 어떤 분은 영 점 오, 마이너스, 안경 끼고 또 렌즈 끼고 돋보기 쓰잖아요. 우리의 육신의 시력에는 관심이 많은데 <clears throat> 오늘 한번 주님이 말씀하시는 영적인 여러분 시력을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의 영적인 눈은 잘 띄어져 있는가? 영적인 눈은 <clears throat> 건강한가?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가? 나는 나의 죄성을 철저히 인정하고 날마다 그분을 의지하는 영적인 시력이 건강한 사람인가? <clears throat> 아니면 영적으로 흐리멍텅해요. 하나님도 잘 안 보이고 바리새인들처럼 교만과 <clears throat> 또 형식주의, 자기의에 빠져있지 않은가? 예, 영적 시력이 좋은가 나쁜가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아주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영적 시력이 좋은 사람은 날마다 자기 죄가 보입니다. 자기 죄가 보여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겸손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영적인 시력이 나쁜 사람은 자기 죄가 안 보이고 다른 사람의 죄가 보여요. 항상 꼴도 보기 싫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지 판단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올라오게 됩니다. 예, 영적인 눈이 열려있는 사람은 교만할 수가 없어요. 겸손할 수밖에 <clears throat> 없다는 것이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시 <clears throat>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잘 믿고 계시겠지만 네가 인자를 믿느냐? 네가 예수님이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고 정말 날마다 나를 제대로 경배하며 예배하고 살고 있는가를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지금 너의 영적인 시력은 <clears throat> 어떠냐? 영적인 시력이 열려서 날마다 나를 바라보며 겸손하게 나를 따르고 있는가? 주님은 묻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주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 <clears throat> 우리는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빛이 되었고 우리가 빛 가운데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날마다 빛 되신 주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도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님과 좀 멀어져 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아니면 나의 영적인 시력이 약해서 아, 주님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날마다 나의 죄를 보며 겸손하게 주님을 따라가며 <clears throat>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날마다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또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한 주간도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또 귀한 예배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귀한 말씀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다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앞을 못 보는 그 거지가 정말 죄인이라고 생각했지만 주님은 오히려 그 사람을 구원하셨고 당시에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학식이 있고 기득권이었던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영적인 <clears throat> 맹인이라 말씀하시고 그들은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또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우리의 눈이 가리워서 하나님 잘 보지 못하고 우리의 죄도 보지 못하고 교만하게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날마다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clears throat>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거나 판단하거나 교만하지 않고 늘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 대신 주님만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드린 모든 손길들마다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인생에 부족함 없이 채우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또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무더위에 건강 주시고 또 승리케 하시기를 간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